뻔한 거 아니에요? 불편한 얘기할 때는 후배 내세우고 그 후배 다 깨졌으면 다음 후배로 갈아 끼고 그러고 거의 설득됐을 때쯤 제가 나타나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. 저도 그렇게 여기까지 왔어요. <laughs> 그 스트레스를 한 명이 온전히 감당할 수가 없어요. 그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내가 여기에 대해서 완벽한 지휘자가 되는 건 이 세상에 없어요. 쉽지 않아요. 제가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, 아직 강의 안 끝났지만 드리고 싶은 말씀, 제일 중요한 말씀 뭐냐면 협업이에요. 협업. 다 같이 몸빵 하자가 우리의 모토예요. 여러분이 나가서 어떤 크리에이터가 되더라도 여러분 혼자서는 좋은 creating을 할 수가 없어요. 좋은 파트너가 있어야 되고 좋은 동료가 있어야 되고 좋은 후배가 있어야 돼요. 팀이 없이는 개인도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는 아쉽지만 스티브 잡스가 아니에요. 그런 애들은 한 세기에 한두 명 태어나요. 아쉽지만 여긴 아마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본인의 운명을 받아들여야 돼요. 근데 제일 문제가 뭔지 알아요? 제가 후배분들이랑 일을 해보면 대부분 그 운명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데 있어요. 그거는 본인이 잘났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요즘 후배들은 굉장히 자율성이 강하고 본인이 어떻게든 이 일을 해결해야 된다는 관념이 강하기 때문에 비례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. 못하는 게 당연한 건데. 거기서 연예인이랑 말싸움하면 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. 거기서 모욕을 당하고 우는 게 당연한 거예요. 누구나 일은 그렇게 해요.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다음에는 내가 이렇게 얘기해서 저놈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지 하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카운터 어택을 날리는 게 우리 그렇게 살아오잖아요. 그렇게 흘러가는 게 당연한 건데 사실은 과도한 책임감과 과도한 어떤 의무감을 가지고 있는 거죠. 요즘 젊은 친구들이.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내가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모든 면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. 여러분도 그럴 때는 쓱 빠져나가거나 <laughs> 거짓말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빠져나오세요. <laughs> 그러면 돼요.